귀여워. 링구 표정. 링구 집중하는 표정. 링구가 띵띵이 바라보는 표정. 띵띵이가 아침마다 링구 언니 좋아서 뽀뽀하거든요, 링구 언니한테. 그 링구 언니가 이렇게 그냥 다 받아주다가 슬쩍 자리에서 일어나서 <laughs> 이렇게 띵띵이를 쳐다봐. 저는 어떤 생명체지? 신기해하는 표정. 어? 종이 다르니까 행동도 되게 신기할 거고. 왜 우리 엠비티아이 나랑 정반대는 사람 이해 못하잖아요. 강아지, 고양이가 행동이 정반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애정은 있어. 이제 싫진 않아. 뽀뽀하면 받아주고. 근데 신기한 거지. 쟤는 어떤 생명체지? 나랑 너무 다른데 신기하네. 이러면서. 링구야, 작품, 작품 같다. 어, 무슨, 무슨 아티스트의 작품 같아. 예술가의 작품 같아. 너무 멋있잖아, 링구야. 링구는 요런 지적이고 되게 똑똑한 스타일이라면, 어, 거기서 자기 모습 보는 거 봐봐. 웬일이야. 귀여워. 외모 출중한 외모를 갖고 있는 모든 걸 다 갖춘 링고라면, 우리 띵띵이는, 링고가 보고 있는 띵띵이는, 어, 링고 너무 예뻐서 계속 찍게 되네. 어머, 웬일이야. 너무 예뻐. 저 링고 저렇게 보고 있죠? 링고 보고 있는 띵띵이는 본능적이고 원시적이고 <laughs> 아이 같고 귀엽긴 한데 외모에서는 링고 언니한테 딸리고, 하지만 사랑스러운 띵띵이랍니다. 띵띵이는 그냥 본능이에요, 본능. 나는 그냥 동물이다. 너 원래 동물이야. 링고 언니가 특이한 거야. 나는 동물이다. 이런 게 우리 띵띵이랍니다. 어? 본능에 충실하고 먹는 거, 어? 밖에 나가 냄새 맡고 뛰어다니고 노는 거, 자는 거는 그다지 막 되게 자는 거에 몰두하진 않고요. 오히려 링고가 많이 자고 본능에 충실한 띵띵이와 우리 아우 지적인 아우 잠깐만 아우 웬일이야. 감탄 항상 나오게 하는 링고. 어? 우리 링고가 사람이었으면 어땠을까 하고 상상이 돼요. 근데 띵띵이는 그냥 강아지야. 사람으로 상상이 안 돼. 링고야, 음, 예술 작품 같아. 음, 너무 예뻐. 음, 저렇게 링고 <laughs> 천의 표정을 가진 링고. <laughs> 거울 속 두 표정도 너무 다르죠? 오, 두 표정 너무 달라. 너무 귀여워, 링고. 음, 음, 분위기가 있을까? 링고 너무 예뻐. 링고? 언니 보는 거야? 응, 링고야. 언니 보는 거야? 언니 보고 있어, 지금. 응, 왜? 왜 우리 애기? 왜? 다 같이 우리 링고. 응. 이제 띵띵이를 보고 있습니다. 띵띵. 띵띵이는 뭐 하고 있냐면 띵띵이는 지금 열심히 열심히 그루밍 중. 링고 언니한테 배워가지고. 아, 오늘 띵띵이 목욕시켜줘야겠다. 띵띵아, 오늘 목욕시켜줄게. 네, 삼 주에 한 번 띵띵이 목욕시키기. 그거 간지럽냐? 거기 피부병 있는데. 괜찮아서 좀 냅두고 있었는데. 근데 링고한테 배운, 링고한테 배운. 링고 언니한테 아빠의 물기를 배웠어요. 어, 왜? 띵띵아, 뭐 있어? 그루밍인 거지? 이거, 이거 링고한테 배운 거야, 링고니. 링고니가 좋아하는 거. 이거 링고한테 배워가지고 그래서 예뻐가지고 제가 막 하면 귀여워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자주 해요. 링고니한테 배웠어요. 링고니한테 배운 <laughs> 고양이 그루밍, 고양이 그루밍 하는 법. 아빠를 문다. <laughs> 이거 너무 귀엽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laughs> 근데 띵띵이가 링고한테 배웠어. 띵띵이는 이거를 링고 언니한테 배웠고요. 이 그루밍 하는 거. 이런 스타일로 아빠 물기. 이거 저희 언니가 고양이 네 마리 키우는데 아무 고양이도 이거 안 한대요. 우리 링고의 트레이드 마트인데 띵띵이가 이거 배웠고, 링고는 그거 그 이렇게 이렇게 뭐라 뭐라 그래? 그거 나비 이렇게 날아다니게 이렇게 나비대 그런 거 놀 때 띵띵이는 이렇게 물려고 하거든요. 걔를 위로 좀 위로 점프해서. 링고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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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이렇게 쭉 빼고 이렇게 이렇게 포복했다가 매복했다가 잡는 걸 좋아하고, 근데 링고가 띵띵이 보고 배워가지고 강아지처럼 이렇게 점프해서 <laughs> 그거를 입으로 물려고 한다는. <laughs> 서로 이렇게 배워요. 각 동물들도 서로에게 신기한 걸 배워요. 링고도 항상 제 두 다리 사이에서 잤는데 발 가까운 데서 이제는 띵띵이가 막 내, 내 옆에서 자고 그러니까 내 겨드랑이 옆에서 이제 링고도 그렇게 자더라고요. 신기해. 동물들이 서로 따라하는 거 너무 신기해. 동물은 여러분 정말 너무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동물과 함께면 인생이 바뀌어요. 더 따뜻하고 아름답고 재밌게. 그래서 동물 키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항아리 몸매. 아, 귀여워. 항아리 몸매. 링고는 이렇게 찍어야겠다. 두 개 다 나오게. 링고 표정. 링고야, 표정이. 이제 언니 일해야 돼. 여기서 찍겠습니다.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See ya. 여러분 좋은 하루. 오늘은 하늘이 맑고 하얀 구름이 둥실 뜬 겨울 하루.